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그러고 보니 칠십삼 년 전 새벽에 북한 군인들이 남침을 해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던 날이죠. 서리태 삽목한 것에 대해서 물부터 뿌려주겠습니다. 이것은 지중 녹화 후 삽목한 것으로 오늘이 삼, 사일 차인데 잘 크고 있죠. 이 단 삽목한 것도 약해 보였지만은 다 살아 있습니다. 이것은 유월 사일 날 트레이에 서리태를 놓고서 오늘이 이십이 일 차죠. 전부 뿌리가 내렸죠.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비가 오니까 이제 밭에 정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와, 쌍떡잎 겨드랑이에서 잎이 나와서 전부 두 줄기가 되었죠. 한 줄기가 두 줄기가 되었죠. 한번 이걸 뽑아 보겠습니다. 이야, 전부 뿌리가 다시 났죠. 적심 단근해서 뿌리가 없었는데 다시 이렇게 뿌리가 났습니다. 이제 비 올 때 밭에 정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삽목 후 비닐하우스에서 키우지 않고 이렇게 노지에서 그냥 키웁니다. 유월 날씨면은 충분히 노지에서 가능합니다. 일 차로 삽목한 서리태가 한 육백여 포기 됩니다. 육백여 포기 중에서 시원찮은 것까지 해서 한 십이, 삼 퍼센트 죽었다 해도 오백여 포기는 됩니다. 그리고 지중 녹화한 것이 백여 포기 되고, 그리고 마지막 보로로 지중 녹화를 끝낸 서리태가 또 예비로 이백십여 포기가 있으니까 올해 서리태 모종은 충분합니다. 막 두더지가 지나갔듯이 막 흙이 올라와 있죠. 서리태가 흙을 머리에 이고 지금 뚫고 나오는 중입니다. 손을 들어서 흙을 들어 올리는 모습입니다. 이야, 아주 색깔이 진하죠. 진녹색으로 아주 튼튼합니다. 내일 정도는 이제 다 올라오겠죠. 내일 정도 되면은 이제 노지에다 그냥 키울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마 모레나 글피 정도 되면은 전부 또 단근 적심해서 삽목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식 후에 몇 폭이 죽더라도 이 대타가 있기 때문에 서리태 삽목을 충분히 해 두었습니다.
아주 잘 크고 있죠. 내년부터는 백 퍼센트 지중 녹화해서 서리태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전부 귀족 서리태를 엄선해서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맛집, 밥에 넣어 먹어도 밥맛이 납니다. 밤, 밤을 쪄서 먹는 그런 기분인데 밥맛이 나는 아주 제일 맛있는 귀족 서리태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귀족 서리태가 삽목에 있어서는 작년에 심었던 태청 서리태보다는 성공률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태청 서리태 삽목은 아주 쉬웠는데 올해 귀족 서리태로 삽목을 하다 보니까 한 십이, 삼 퍼센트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죽었죠. 그렇지만은 이에 굴하지 않고 이렇게 예비로 잔뜩 준비해 뒀으니까 올해도 정식해서 풍작이 기대됩니다. 삽목 서리태가 수확이 더 많아지는 이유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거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삽목을 하지 않으면은 뿌리혹 박테리아가 공존 공생하면서 공기 중에 질소를 빨아들여서 웃자라죠. 열매는 덜 달리고 웃자라기만 해서 수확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단근 적심해서 다시 뿌리를 내리게 하면은 세균이, 즉 뿌리혹 박테리아가 거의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 한 포기 한 포기가 서너 개 서리태를 넣어서 직파한 서리태보다도 나중에는 훨씬 볼륨이 커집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여기를 또 순치기 하면은 네 줄기가 나오죠. 네 줄기를 이 차 순치기 하면은 여덟 줄기가 나오고, 여덟 줄기를 또 삼 차 순치기 하면은 열여섯 줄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단계식으로 분지가 많이 형성되면서 분지 속에서 열매를 맺으니까 일반 그냥 직파한 서리태보다는 다수확이 확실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의 데이터를 보면은 최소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까지는 서리태 다수확이 가능합니다. 서리태뿐만 아니라 두부콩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리태와 두부콩 이 두 가지만큼은 확실히 삽목이 가능한 콩입니다. 웃자란 서리태는 아깝죠, 그냥 버리기는. 그래서 트레이에 심어줬더니 잘 크고 있죠. 오늘 삼 일차인데 이 단 삽목한 서리태도 잘 크고 있습니다. 작년에 너무 웃자라서 이 단 삽목을 했는데 여리여리 했던 이 단 삽목이 나중에는 이 서리태보다도 더 커지고 그리고 아주 대풍을 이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웃자란 서리태콩을 그냥 적심해서 버리지 말고 이렇게 또 모종으로 키워서 밭에 정식하면은 아주 대풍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 단 삽목도 하고 위에 있었던 웃자란 서리태도 이 단 삽목을 해서 이렇게 잘 키워서 정식하면은 이것도 아주 훌륭한 모종이 됩니다. 트레이에 씨앗을 넣은 지 이십삼 일차 삽목 서리태입니다. 와, 완전히 뿌리를 다시 내려서 한 줄기 적심했더니 두 줄기가 나와서 이렇게 푸릇푸릇 잘 크고 있죠. 이제 내일부터 비가 내린다고 하니까 밭에 정식하겠습니다. 물을 따로 줄 필요도 없이 비 맞으면서 다시 정식하면은 엄청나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올해도 작년처럼 서리태 대풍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